네, 안녕하세요. 림육종연구소입니다. 아, 작년 겨울철에 이제 화분에 식재했던 에메랄드 그린입니다. 뭐 에메랄드 그린은 가장 침엽수류 중에서 가장 많이 예, 나가는 그러한 수종 중에 하나이죠. 그리고 워낙 어, 하자율이 없다 보니까 어, 또 선호를 하는 것 같습니다. 다른 뭐 블루 엔젤이나 블루 에로 이러한 것들보다 에, 설계에 많이 반영이 되고요. 그리고 수량도 에, 굉장히 많이 에, 출고가 이루어지는 그러한 수종 중에 하나이네요. 뭐 그린이 굉장히 많이 식재가 되어졌다고도 하지만은 또 그만큼 많이 출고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뭐 다른 부분의 침엽수류들은 뭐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으나 에메랄드 그린은 어, 추후에도 아마 각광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수종이고 아마 식재를 하여도 어, 굉장히 좋은 그런 결과가 어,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. 에메랄드 그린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침엽수류들을 전체적으로 봐서 판매하는 그런 것들을 보게 되면은 에메랄드 그린은 초봄부터 굉장히 많은 양이 출고가 이루어지고 있고요. 어, 그 밖에 다른 수종들은 아직까지는 좀 많지 않은 것 같고 어떤 포인트 목으로서의 그런 역할 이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으로 림육종연구소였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